과장님, 또 이용구 과장님, 유봉준 과장님, 여기 다 오신 신명한 과장님들이 다 서장님과 함께 이것들을 하고자 하는 그런 것에서 의기투합을 하고 또 이것이 일사불란하게 이루어지는 이런 부분들이 있다고 생각해 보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같이 배석을 하셨지만은 각 계장님들 또 지구대 대장님들이 서장님이 갖고 계신 그러한 뜻을 또 같이 이렇게 얘기하고 또 더 좋은 그런 안건들을 내시면서 얘기를 하신다고 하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태까지 해오셨던 4대악 근절이라든가 법 질서 확립 문제, 그리고 또 특수시책으로서 깨끗한 여주 만들기, 어떻게 보면 제가 이렇게 저 화면을 보면서 너무 이렇게 여주시 시장으로서도 참 이렇게 부끄러움을 느끼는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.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를 드리고, 그리고 공원을 시민품으로 이렇게 돌려주자고 하는 거기에서 보면 그 뒤에 있는 분들이 참, 이것이 우리 경찰들이 새벽 2시, 또 어떤 때는 4시 이때까지들 순찰을 돌면서 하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시민이 만족하고 또 시민이 감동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.
올해 저기 2014년 갑오년도 이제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 그동안의 그 성과 보고를 지금 통해서 보고 있는데요. 참 많은 걸 하셨다고 봐요. 우리가 근본적으로 변해야 될 게 있다. 우리 참 시민의식이 변해야 되고 정치인이 변해야 되고 또 우리들 공무원들이 변해서 우리가 참 밝고 깨끗한 여주시를 만들어야 되겠다. 이런 생각을 늘 해봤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는 뭔가 안전불감증, 안보불감증이 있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봐요. 참 우리 거리가 환경이 깨끗하고 또 이러한 것들이 정화돼서 또 그게 좋은 밝고 건강한 여주로 만들기에 참 노력이 됐으면, 그걸로 전환이 됐으면 이런 사례를 늘 얘기하고 싶습니다. 사실 우리 지금 노인 인구가 지금 17%, 우리 여주시 인구가 17%예요. 그럼 이 노인분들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무언가 그렇게 여러모로 생각을 해봤습니다. 참 노인에게 일자리 창출도 되고 우리 환경을 깨끗하게 함으로써 아까 봤듯이 공원 같은데.